Charles, I found him. I found Maka. No, I got a little. My God, one of his boys wanted for murdering a woman. Been seen drinking in strawberries. If we can get to him, he's a Maka. But I gotta go now. You coming? I see. I see. I see. I see. I see. I see. I s I see. I see. I see. I see. I see. I s I see. I e e I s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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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see 어... 둘다 입장이 이해가 가서 좀 마음이 아프다. 음... 그건 맞지. 둘다 살려줬잖아, 심지어. 나도 그게 제발 보내 줘. 제발 보내 줘. 그리고 저거 지금 쓰고 있는 모자도 아서가 준거잖아저 음. 모자 맞나? n 이 y 가야만 해 son of bitch, 그래, 이번에 6탄전 좀 푹신하게 죽 t 맞기 위해서 수염도 많이 길렀다고 <laughs> 음. 방어력 i We a 넌 죽었다 이제 o n t h o u g 까 라이트 먼저 갈 l o t a l e t 칼 하나부터 자르고 시작한다. 하하하하하. 으음.. <laughs> 음. 우리 그때 마이카가 데려온 애들 두명 있었잖아. 그 중에 한 명을 발견한 모양이야. 어이 비켜 비켜. 지금 우리가 무슨 일 하러 가는지 알아? 오? 아저킹 거래 복수 으 <laughs> <laughs> 찰스야 너 어디가 찰스? 음... 야 너가 있어야 어? 여기 돌아간다고 여기... 여기 세이디랑 결혼해 하하 <laughs> 음. <laughs> 제이디 넌또 어디가? 빨리 죽이고 싶다 마이카 뒤안 <laughs> <귀> 들어와요? <웃음> <웃음> 음. <웃음> <웃음> 쟨... 머릿속에 마이카 생각뿐이야 다들 계획이 있구만 이것은 친구 상자 말에 대한 복수 여기 한번 심지어 박살냈던 그 마을 아니야? 그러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오오 오. 오. <laughs> 역시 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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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oh, h oh, oh, o 어디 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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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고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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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넌 안되겠다 그래, 뭐라도 떠오르겠지 응. 응? 오와. 오와. 오. 오. o o r to g 게 t you. Bring him up to the gallop. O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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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빨리 가, 빨리 가. <laughs> 가가가안 아. 가? 가. 안 가? <laughs> 와 무섭다 <안> 무서워. 무서워. <목소리> 세디도 총 들죠? 역시 이, 이게 맞아요? 아니 이끈 상시 준비돼 있는 거야? 그런가 봐. <목소리> 야 슬슬 말하고 싶지 않아 이제? <목소리> 그렇게 <그리고 이거> 땡기면. <목소리> <놀람> <laughs> 정말 못 봤어? s Mike? I 어 l r e a d y told you I a 오오오오오오오 뚜드려 맞고 얘기하는 거야 <laughs> 음... 진짜 아직까지도 쓰레기로 살고 있구나 원래 정보 다 캐면은 필요 없거든요? 잘 가라 와 박수친다 <laughs> 보안관이 안 오네? 그러게 여기 보안관, 아서가 다 죽인 거 아니야? 마이카! 와우 오마이갓 기다려라! 마이카! 으아 아, 어떻게 죽이지? 다리 잘라야겠다 손을 자르면 한쪽이 저기하고 짝대 알죠? 알죠, 알죠 어눈 오네. 이라가 생각나는 그러게 맵이네요. 오. 어? 어. 와. 아. 오! 오. 저기 있다. 저위 있다. 먼저 가봐세이디 오 너무 너무 살토 이쪽은 언패할 게 너무 없어서 위험한데 오 찰스벨도 왔네 야 진짜 오 갑자기 아나이 어, 아, 마이크 한줄 알았어 아야 <laughs> 아 피켜 아, 아, 피켜 너 죽어 난 살아야 돼아너 죽어가 그건 걱정해 너 죽어가 아니었구나 네너 <laughs> 진짜 죽으란 얘기였구나 오 나야 어디지? Oh, you... <목소리가> 오, 게임. <S flats>